안녕하십니까? 차구영 목사입니다. 오늘은 하나님의 선물인 구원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구원은 죄에서 용서받음입니다. 구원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. 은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. 카리스, 기프트. 하나님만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 은혜요. 그 은혜가 구원입니다. 예수를 믿는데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걸고 믿으면 하나님이 보상으로 주시는 선물, 그 선물이 구원입니다. 구원은 누구는 주고 누구는 안 주냐라고 따질 수 있는 그런 영역이 아닙니다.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는 겁니다. 성경은 말씀합니다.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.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. 선물은 내가 받는 겁니다. 여러분, 선물을 받는 사람이 이거 얼마짜리예요? 이런 거 안 묻잖아요. 하나님의 귀한 것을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. 이 세상에 없는 것을 주신 거예요. 하나님만이 주시는 것을 주신 거예요. 하나님 안에 이 세상에 없는 것, 그 영원한 것을 주신 거예요. 이거 선물이에요. 하나님의 선물이에요. 그리고 나는 마음을 열고 순종과 믿음을 다하여 그 선물을 받는 겁니다. 하나님의 것을 받는 것이 자랑이 될 수 없는 것은 행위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 요한복음 1장 12절에도 영접하는 자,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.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.
여러분, 육체는 기회입니다. 기회는 찬스예요. 호흡이 있는 동안 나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입니다. 내가 70살, 80살, 100살 그 기간 동안, 100년 동안, 80년 동안, 70년 동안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를 믿을 수 있는 찬스가 계속 내게 누군가를 통해서 찾아온다는 거예요. 그 기회를 놓치면 영원한 멸망이에요. 영벌이에요. 영벌. 영원한 저주입니다. 그래서 육체가 있는 인간을 천사가 부러워하는 거야. 우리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어요. 천사도 흠모하겠네, 화목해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. 여러분, 천사가 왜 흠모해 인간을? 인간만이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을 수 있고 거듭날 수 있고 자녀가 될 수 있고 그리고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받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육체가 있는 동안에 이 땅에서는 내가 예수를 영접할 수 있어요. 내가 하는 거예요. 영접하는 자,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권세를 내가 영접해요. 그런데 천국은 내가 가고 싶다고 가는 게 아니에요. 첫째는 이 땅에서 예수를 온전히 영접한 자가 되어야 되고, 두 번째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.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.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. 내가 너희를 위하여 땅에서 예수를 영접한 자들을 위하여 내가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그리고 나 있는 곳에 영접할 터요. 그러니까 천국은 주님이 영접한 자가 가는 나라라는 것입니다. 이 땅에서는 내가 이 땅에 오신 예수를 영접할 수 있고, 그래서 구원받을 자가 되고 구원받은 자가 되고, 천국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거기서 주님이 영접한 자, 예수가 있구나, 내가 있구나, 진리가 있구나, 생명이 있구나, 죄 문제가 해결받았구나, 구원의 표가 있구나, 이렇게 예수님이 영접하시는 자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게 다 기프트, 하나님의 선물을 제대로 받을 때 이루어지는 선물의 증거라는 것입니다. 이것을 누리라는 것입니다. 누리시기를 바랍니다. 차구영 목사입니다.